정동원 최돌 셀럽 제18대 기부천사 종합순위 탑4 등극. 최돌 제18대 기부천사가 눈길을 끈다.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돌 셀럽에서 정동원이 제18대 기부천사로 등극했다. 이는 100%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다. 4위에 선정된 정동원은 팬들의 투표로 2844점을 받았다. 최돌 셀럽은 매달 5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한 누적 점수 집계 후 종합 1에서 5위를 달성하거나 평균 투표수 300만 표 이상으로 카테고리별 1위를 차지하면 기부천사로 선정해 기부하고 지하철 CM보드 광고를 진행한다. 여기에 2022년 1월부터 평균 투표수가 3천만 표 이상인 기부천사에게는 공항철도 미디어열 멀티비전 광고 보상이 추가된다. 이와 더불어 최돌 셀럽은 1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스타들의 이름으로 코로나19로 고립된 장애인을 위한 기금으로 밀알복지재단에 총 250만원을 기부할 예정이다.